얘들도 이제 커피 머신은 끝났고요.
어, 꿀기.
이렇게 해서 나중에 붙일 거야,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어, 어떻게 붙일 거야?
아, 안 돼, 안 붙일래.
이런, 저런 걸로?
안 붙여야겠다. 그냥 이렇게 하겠다. 다 됐거든? 다 됐잖아, 라인 지금. 라인이 얘를 막아놓고, 이 필터만 다 꽂으면 되거든? 자, 그 전에 얘가 너무 고개를 숙였네. 얘가 중간. 그냥 물이 들어왔을 때 버틸런가 한번 보자. 자, 공급을 시작하겠습니다. 됐어. 잇몸으로 했어. 얘는 항상 이걸 넣기가 힘드네. <laughs>
배수관 린싱.
길이를 이렇게 측정을 하고요. 이 정도에서 자르면 될 것 같네요. 린싱은 충분히 된 것 같지만 그래도 조금 더, 여기는 뭔가 더 많은 준비가 되었고, 이거 비품 구매하는 것도 정리 좀 하자.
그래야 될 것 같아. 빼먹는 것도 없게.
더 빼먹은 게 없게.
어, 나중에는 구매팀도 있겠네.
아, 있어야지, 있어야지. 있어야지. 자, 머신을 작동을 해볼까요? 제가 잘 했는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어. <laughs>
작동이 됩니다. 자, 과연? 네, 1,000만원, 1,000만원 아꼈습니다.
와! 아꼈다!
<laughs> 자, 오늘 경북대 정문점 다이소 물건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어떠한 꿀팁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구점 다이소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여기도 뭐 많이 없습니다. 이게
쓸어 가겠습니다, 오늘도.
1리터짜리가 있는데 이걸로 할까?
그거 좋겠다.
700ml짜리. 이 정도면 되겠나?
됐다, 됐다.
이거는 에이드 같은 거 담을 때 사용하면 좀 많이 좋습니다.
많이 좋답니다. 참고하세요.
여기는 그래도 버터는 하기 때문에 버터 담는 용기를 좀 구매하도록 할 건데, 아보카도나 이런 것들도 여기에다 100g씩 소분해 놓으면 좀 편할 것 같더라고.
와우!
여기에 100g인데 들어갈까, 아보카도가? 들어갈 것 같아?
좋을 것 같은데.
안전하게 좀 더 큰 걸 사는 게 낫지 않나? 이거 한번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 280ml짜리 살까? 250보다는 280 좀 더 안전하지. 불안한 것보다는 안전하게.
그거 사라.
뭐?
말리기.
아, 여기는 와플 안 합니다.
이거 와플 안 합니까?
아, 안 합니다.
크로플도 안 합니까?
토스트만, 토스트. 일단 하나 사겠습니다.
토스트 말려야지.
빨리 해야지. 홀더? 투명한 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예쁠 것 같은데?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크기도 적당한 것 같고.
응. 냉장고?
<laughs> 컨셉이야? <laughs>
에이드? 혹시 모르니까 두 개? 구매할 거고요. 진짜 때문에 저 라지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얼굴이 있는 거 2,000원으로 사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생크림 담을 필요 없잖아.
없지?
버터만 나오면 되잖아. 버터.
크로플도 안 한다고 했지?
크로프도 안 해. 버터.
야, 진짜 없다.
찾았다! 집게랑. 자, 여기 집게. 많이 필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사놓겠습니다. 딸기청 먼저 눈에 보였으니까. 딸기청 두 개. 좀 큰데? 비싸고. 집게. 여긴 이거만 사도 되겠지.
두 개?
두 개? 두 개 사자. 미니 집게가 없네. 도마. 항상 주황색깔.
왜?
우리 주황색이니까.
해쉬니까.
해쉬니까.
세심하다, 위생장갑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요것도 선물 드리겠습니다. 원래 안 드리는데.
거침이 없으시군. 아니, 과자. <laughs> 과자 옆에 있네?
단백질 바. 그러게. 이거 먹을래?
먹어, 먹어.
이제 안 먹을 거야?
나는 괜찮아.
달걀 2개 분량이래.
183g 다이소.
두 개를 산다는 뜻. 두 개라는 뜻. 9만 원.
상품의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아니요. 이게 재민기 놔두고 나왔거든요. 이 대각선 밀어가지고 그쪽 빼면 됩니다.
올리보이죠.
올렸어.
완전 돌릴 수 있어, 돌릴 수 있어. 앞으로. 하나, 둘, 셋. 약간 뒤로 해, 뒤로.
후.
됐지.
네.
<laughs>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우리 갈바 금속 자국 그 위에.
예. 그거 바로 요 지금 바로 하면 돼. 사다리만 있으면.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것도 본인이 해야 되고 결국 점수를.
지나가서
네, 장비 설치 다 끝났고 이제 물류사 정리, 물류 정리도 끝났고 이제 마지막으로 커피 세팅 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A 타입, B 타입. 왜 이렇게 굵지?
대표님 만두만 봐도 그 굵기를 아시나 봐요.
아, 그럼요. 이게 눈으로 보였을 때 나오는 알갱이 입자가 왜 이렇게 굵을까? 얘는. 콘덴서를 1년마다 잘 교체해야겠어. 모터가 고장나기 전에 미리미리. 갈리는 소리와 속도가 다른 것 같은 느낌.
그것도 이제 딱 소리만 듣고도 느끼시나 봐요.
부드럽게 갈리는데 우리는 좀 힘들게 갈리는 느낌이거든.
<laughs>
23초입니다.
23초요.
네.
A 타입.
37g 23초.
어때요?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깔끔해. 엄청.
아, 대학생들이 좋아하는 맛이.
좋아. 맞아. 쓰지도 않고.
응, 맞아.
이제 갑시다.
여기 오픈 언제죠?
경북대전 10월 4일 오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 깔끔하게 치우고 갈게요.
아, 도착하면 7시 되겠다.
4시 41분.
둘째는 지지 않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네, 안녕하세요. 1000명의 성공을 돕는 독서 모임 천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319일차 긍정적.